세은아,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떤 냉장고예요? 여기. 스티커 사진 찍으러 가는 중. 저 시끄러운 소리는 무엇이냐?
날씨가 너무 좋죠.
좀 조용히 좀 해!
저희 아파트가 공사를 해가지고 조금 시끄러워요.
들어갑니다.
그거 할 거야? 그래, 일단 언니.
넣어도 돼.
어.
이거요.
베이스. 스페셜은 뭐야?
내 코 선택.
4,000원만 할 거야, 일단?
응. 두 장 4,000원이라고 나오는데?
그러니까. 아, 더러워. 곰돌이가 너무 더러워. 됐다. 레디.
찍고 나왔어요. 이거 뽑을 거예요.
재밌겠다.
그러게. 나 이거 해보고 싶었거든.
내가 예전에 뽑아봤는데, 그 뭐지?
1,000원만 넣으면 돼. 몇 번 선택할 거야? 선택 3. 이거는
오, 귀여워!
오, 귀엽다!
우와! 하와이요!
되게 잘 나왔다.
이거 문어 아니야?
잠깐 찍어주실 수 있어요? 네.
뽑아보세요. 네. 예. 얼굴 안 보이게?
잠깐만. 어머, 이거 안 돼.
오늘 진짜 농구 중에 제일 재밌을 것 같지 않아?
어.
이거 과연?
난 2번 선택할게.
그래.
되게 큰데?
뭐야?
우와, 그 열쇠고리 아니야?
어머, 귀엽겠다.
우와! 우와! 우리 한번 까볼래, 발로?
그래. 귀엽죠?
뭔진 모르겠지만 이게 다리가 없어. 아니, 다리 있구나.
<laughs>
이게 배가 뚫렸어.
편의점 가고 있어요.
GS 땡땡 가가지고요. 먹을 걸 살 겁니다.
네.
아마,
뭐 먹을까, 우리? 아, 배고파. 그냥 다 먹고 싶어.
그냥 아예 매장을 사가면 어떡해요?
<laughs> 돈이 부족하니까 우리가 각자 서로 보태주자.
<laughs>
만약에 좀 부족하면은 어차피 더 많이 살 일 없으니까 각자 보태주는 거야.
그래, 각자 보태주자. 도착, 도착! 그건 아니네.
좀 있으면 도착할 거예요.
거기는 피자 스쿨, 피자 학교가 있어요.
맞아요. 와플 대학 알지?
어.
거기서 등교 시간, 하교 시간이라고 돼 있다. 오픈 시간이랑 끝나는 시간은?
솔직히 너무 귀엽다.
<laughs> 인정, 그건 인정. GS 도착!
아, 여기는 뽑기 또 하고 싶다.
네, 그냥.
뭐 먹지?
롤링바 이것도 되게 맛있다.
롤링만 먹을래?
음,
근데
좀,
좀,
뭔가,
빵빠레 먹을래? 아, 이것도 좀 아니고.
빵빠레? 너무 커. 그래, 몽글이 주자, 몽글이.
몽글과 인형을 되게 좋아하고.
너무 조그만 거 아니야? 어, 갈 수 있어.
안녕히 계세요.
아, 우리 재밌게 놀게. 어? 어, 알았어.
편의점 가볼까? 아, 슬랑지를 사길래 했는데 고민 좀.
네. 네. 아, 귀여워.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몽글 아니야.
안 돼.
엄마 알려줬잖아. 뭔가 들켜고 혼나. 뭔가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.
그게 안 돼.
안 돼!